안녕하세요. 페이팅의신페이스입니다. 오늘은 백설 컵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 만들어 가봅시다. 고싱! 먼저 재료는 백설 컵케이크, 초코맛도 있고 농작물 그런 맛, 맛도 있고 바나나 맛. 근데 저는 바나나 맛이 개인적으로 맛있어요. 초코맛은 크런키가 너무 달아서 바닐라 맛도 달긴 단데 그래도 바, 맛이 바나나 맛이 조금 든다 할까? 그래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계란 늘 준비했고요. 계란도 필요해요. 어, 왜 흘러가니? 어, 안 돼. 그리고 안 돼. 계란 자꾸 흘러가네. 여기다가 잠깐 놔두겠어요. 잠시만요. 그리고 섞을 도우 저는 젓가락에 준비했어요. 그럼 한번 만들어 가봅시다. 고고싱. 자, 먼저 백설 컵케이크를 뜯어주도록 할게요. 뜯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뜯어주고 왔습니다. 뚜껑을 열어줄게요. 오, 제가 한 손으로 촬영해서 뚜껑을 좀 먼저 열고 오겠습니다. 네, 내용물을 보면 허니시럽과 이 컵케이크 들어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가봅시다. 먼저 계란 여기 까주도록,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합시다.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계란 다 깠습니다. 여기다가 이걸 다 부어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부어주고 왔습니다. 이걸 이제 쉐이크 쉐이크 섞어줘야 됩니다. 섞어 오겠습니다. 제가 한 손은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촬영을 해가지고 잘 못 섞겠네요. 섞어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섞어 왔습니다. 걸쭉하죠? 엄청 걸쭉해요. 이게 마, 어느 마트에서나 다 파는 건데 팔지는 모르겠네요. 저 천칠백 원 주고 샀고요. 천오백오십 원도 있을 거고 천오백 원도 있을 겁니다. 제가 많이 사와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일 분 이십 초 돌려줍니다. 그럼 돌리고 오겠습니다. 고고싱. 네, 여러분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개인적으로 맛은 진짜 맛있습니다. 거의 다 돌려가지고 많이 먹어봐주고 맛있습니다. 꼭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그럼 안녕.